용돈이 더 늘어났어요. 걸어다니면서 마일리지 적립도 하고 몸은 더 건강해지고, 이게 환경까지 보호해주더라고요. 교통카드계의 혁신, 광역 알뜰 교통카드.
교통카드계의 혁신, 광역 알뜰 교통카드가 올해 더욱 업그레이드 되었다는데요. 어떤 점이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제가 미리 체험해 보겠습니다. 먼저 광역 알뜰 교통카드의 어플 조작이 간편해졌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출발을 누릅니다. 그럼 자동 지피에스가 이동거리를 측정합니다. 그럼 버스를 한번 타볼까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니까 보다 더 친환경적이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해서 도착을 눌러주면 간단하게 마일리지 적립. 마일리지 보상액도 훨씬 늘었습니다. 제가 팔백 미터를 걸었거든요. 이백오십 원이 적립됐어요. 광역 알뜰 교통카드 이 점 영의 놀라운 혜택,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기권 충전은 모바일로 오케이, 후불 교통카드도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버스나 지하철 등 대중교통 환승도 가능해졌습니다. 지자체와 민간기업의 협업으로 추가 교통비가 지원돼 할인율도 더욱 높아집니다. 제가 미리 앞서 체험해본 광역 알뜰 교통카드 이 점 영, 더욱더 풍성해진 혜택으로 돌아왔습니다. 혜택이 더욱 풍성해졌죠? 올해는 더욱 많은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시범사업에 참여할 예정인데요. 광역 알뜰 교통카드 이 점 영으로 주머니는 가볍게, 건강도 챙기고 환경까지 보호하면서 스마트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대박! 광역알뜰교통카드가 이렇게나 더 좋아진다고요? 이번 시범사업도 어서 신청하러 가야겠어요.